오늘은 원자재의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이 전반적으로 봤을 때요, 이 글로벌 경기 그리고 수요 회복가 원자재를 대표하는 이 DBC ETF를 지지하면서 이 연초 대비 26.5%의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1분기 원자재 랠리에서 소외가 됐었던 금과 은 등의 이 귀금속은 2분기 들어서 실질금리의 하향 안정세 때문에 이 연초의 하락률을 만회했고요. 이 soft commodity의 농산물 섹터는 달러의 약세뿐만 아니라 이상기후인 라니냐의 영향을 받았고 또 수요 부족과 타이트한 재고 덕분에 4분기 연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리고 영국과 미국 시장이 각각 Spring Bank Holiday와 Memorial Day를 맞아 휴장한 가운데 이 브렌트유 선물은 69.32달러의 거래를 마쳤고요. 또 WTI는 배럴당 66.91달러였는데요. 그리고 오펙 플러스가 4월 회의에서 5월과 7월 중에 약 200만 배럴을 증산하기로 결정했고 오늘 다시 오펙 플러스의 정기회의가 있는 만큼 이 증산 여부를 앞두고 몇 가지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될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먼저 이 본격적인 회의 전인 5월 31일이죠. 이 오펙 플러스의 공동기술위원회와 장관급 공동회의가 원유 공급량을 논의하기 위한 모임을 가졌다는 점이고요. 또 두 번째는 오펙 플러스가 5월과 7월 사이에 이 점진적으로 일일 120만 배럴의 증산을 추진할 예정인데요. 글로벌 수요 추요를 고려를 했을 때 오펙 플러스가 감산을 추진할 가능성은 낮다는 점이 있고 또 이제 여름철을 맞이한 만큼 저렴한 가솔린을 바라는 소비자들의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미국이 증산에 나설 가능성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미국과 협상 중인 이란인데요. 이 미국이 아직 이란산 원유에 대한 제재 철회라던가 또 이란 핵 협정 재개에 대해서 명확한 답을 내놓고 있지 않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란은 이 제재가 종결됐을 때 시장에 바로 풀 수 있는 6천만 배럴의 재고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오펙 플러스는 결국 이란을 기존 감산 합의안에 합류시킬 방법을 검토해야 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이 가솔린 엔진의 배기가스를 줄이는 촉매 변환기 핵심 성분 팔라듐입니다. 이 팔라듐의 가격 흐름을 보면요. 올해 5월 중에 온스당 3,020달러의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었고요. 지난 한 달간 3.8% 정도 하락세에 있었지만 그래도 연초 대비해서 15% 이상의 상승세를 그렸습니다. 그런데 이 최고가를 둘러싼 이 3,000달러 목표에 다시 가기까지는 이 단기적으로 2,860달러대의 저항선 상향 돌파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다음 상품입니다. 요즘 장바구니 물가가 심상치 않은 만큼 돈육도 살펴볼 텐데요. 특히 중국의 움직임이 눈에 띄는데 중국은 아프리카 돼지열병 이후에 돈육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서 사육을 늘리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에는 약 4억 마리의 돼지가 사육되고 있는데요. 2018년부터 돼지열병의 영향으로 지난 2019년 말 이후 2억 마리 가까이 감소를 했었고요. 이런 영향 때문에 가격 급등에 이어서 물가 상승까지 영향을 끼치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돈육 선물 한 달 사이 6.5% 상승했는데요. 연초 대비해서는 67% 정도, 그리고 지난 1년간에는 115% 정도 폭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연성소비 원자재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간에 급등했던 이 해상 운임에 대한 영향 때문에 상승 압력이 있었고요. 또 달러 약세로 상대적으로 이 soft commodity가 상승을 했는데 경기 회복세의 영향 때문에 일반 소비재의 상승이 예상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요인, 바로 기상 악천후인데요. 브라질이 91년 만에 최악의 가뭄을 맞이하면서 커피나 이런 사탕수수 생산량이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이 설탕 한 주간에 2% 정도 오르면서요. 연초 대비 9% 이상 상승세 그렸고요. 이 커피 원자재 한 주간에 무려 9% 가까이 상승하면서 연초 대비해서 26% 이상 상승했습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금융시장 심쿵브리핑 펄스였습니다.